네, 여러분, 베팅마스터 채널입니다. 자, 이번 회차 축구 승무패 28회차 분석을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자, 베팅마스터 채널에서는 마카오 핸디 그리고 핸디캡과 배당 분석을 기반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25회차, 26회차는 아시다시피 난이도가 좀 일반적인 편성으로서 개인적으로도 2등, 25회차 2등, 그 다음에 26회차 역시도 2등을 하면서 특히 돈이 안 되는 회차였고, 지난 회차는 약간 난이도가 있었고, 이번 회차 역시 지난 회차와 비슷한 난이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먼저 축구 승무패는 많은 사람들이 매주 도전하지만 역시 극소수만 당첨권에 들고 나머지 많은 사람들이 탈락하는 난이도가 있는 승무패. 자, 금일자 10경기를 먼저 선 공유 드리고, 그리고 혼전 경기와 그리고 이변 경기에 대해서 분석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1경기는 역시 에스턴과 토트넘. 현재 에스턴은 리그 8위에 링크가 되어 있고, 토트넘 랭킹 6위가 링크가 되어 있습니다. 객관적인 전력은 토트넘이 앞서고 있고, 그 다음에 투표율 역시도 40%, 그 다음에 홈팀이 32.3, 무승부가 23.9%. 이 경기의 마카오 핸디는 0.25를 에스턴 빌라가 잡아주고 있습니다. 팀 순위에서도 객관적인 전력에서 앞서는 토트넘보다는 오히려 순위가 랭킹 8위 랭크가 되어 있는 에스턴 빌라가 마이너스 0.25. 이것은 현재 배당값, 그러니까 이기기만 하면은 에스턴 빌라가 2.13의 배당을 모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원정 토트넘은 이기면 먹고 무승부 시에 50%의 베팅금을 환급받을 수 있는 핸디인데, 객관적으로 봐서는 이건 객관적인 전력이 우세함에도 이번 대결에서 마이너스 핸디를 홈 에스턴한테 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객관적으로 토트넘의 승리보다는 오즈들은 에스턴 빌라의 승을 보고 있습니다. 단통으로는 좀 어려운 경기로 보이고, 홈 승무 투막행이 매우 안전한 선택으로 보여집니다. 승무 투막행을 치고 갑니다. 자, 2번 첼시와 노팅엄의 대결입니다. 현재 첼시가 11위에 랭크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노팅엄은 16위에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 경기도 역시 마이너스, 첼시가 마이너스 1핸디를 잡아주고 있는 바, 잠깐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첼시와 노팅엄의 상태를 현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11승 9무 14패, 그리고 노팅엄은 8승 9무 18패, 그리고 첼시가 홈에서 6승 5무 6패, 노팅엄은 원정에서 1승 3무 13패, 원정에서 상당히 취약한 경기력을 나타내고 있고, 직전 경기 첼시가 원정에서 무승부를 거두고 있고, 역시 홈의 흐름, 상대 흐름은 상당히 첼시가 지지 않는 경기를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직전에 4연패 끝에 본머스 원정에서 3대1로 승리하면서 첼시가 터닝 포인트를 잡은 것을 알 수 있고, 노팅엄 역시도 최근에 홈에서 사우스햄을 4대3으로 잡은 바 있으나 역시 객관적으로 원정에서의 경기력이 너무나 좋지 않기 때문에 이 경기 역시 마카오 핸디 마이너스 1, 그리고 오지들은 첼시의 두 골차 승리에 비중을 두고 있습니다. 이 경기 단통 첼시 승을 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3경기 역시 크리스털 현재 랭크 12위, 본머스는 14위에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이 경기 마카오 핸디는 0.5, 그러니까 본머스 입장에서는 이기면 먹고 무승부 시에는 100% 베팅금을 환급받을 수 있는 유리한 핸디를 받고 있지만, 최근에 크리스탈과 본머스의 흐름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크리스탈과 본머스. 자, 양 팀은 크리스탈이 홈에서 6승 6무 5패, 그 다음에 본머스는 원정에서 2승 5승 2무 10패, 그리고 직전 경기에서는 크리스탈이 본머스 원정에서 0대2의 완승을 거둔 바 있고, 전체적인 전적은 4승 1무 1패, 그리고 본머스는 1승 1무 4패로 역시 크리스탈이 상성상 앞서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단 문제는 이 경기가 약간 개인적으로 문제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4승 1무 2패, 최근 7경기 원정 본머스 4승 0무 3패, 문제는 최근에 크리스탈이 웨스트햄을 4대3으로 홈에서 이긴 바 있지만 최근 하나, 둘, 세 경기에서 토트넘에서도 득점이 안 나오고 원정 올리버햄튼 상대로도 득점이 나오지 않고 홈에서 에버튼 상대로도 0대0을 기록한 바 있고, 그렇지만 직전 첼시 3대 1대3으로 패한 바 있지만 최근 본머스가 원정에서 3연승을 거두고 있는 바 이 경기 일방적으로 본머스가 승리를 가져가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 경기 어느 정도 이변을 예상하고 투마킹 정도를 가져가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올리버햄튼과 맨유는 역시 홈에서 맨유가 랭킹 4위, 그 다음에 올리버햄튼은 13위에 랭크가 되어 있고, 이 경기는 역시 맨유가 올리버햄튼 상대로 압승을 거둘 수 있는 마이너스 1 내지 1.5, 그러니까 두 골차 승리를 오즈들이 추천하고 있지만 저는 이 경기 사실 이변을 개인적으로 이변을 보고 있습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맨유가 아무래도 올리버햄튼 상대로 상당히 좋은 성적을 가지고 있지만, 중요한 건 <clears throat> 현재 19승 6무 9패, 올리버햄튼은 11승 7무 17패, 원정에서 2승 5무 10패. 자, 최근에 경기를 쭉 보면 2022년도를 봤을 경우에 맨유가 물론 홈에서 원정에서 이기고 올리버햄튼이 원정에서 이기고 또 역시 맨유가 1대0 승리를 거둔 바 있지만 올리버햄튼 상대로 맨유가 14리 보시는 바대로 1대0, 1대0, 누가 이겨도 1대0, 1대0인데 일방적인 승리를 거두지 못하고 아주 힘겨운 승리, 접전 끝에 1대0 승리가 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특히 이 경기 투표율도 현재 맨유가 84%가 몰려있고 이 경기를 경기를 하셔야 됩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 경기 단독 무승부를 보고 있는데 불안하신 분들은 투마킹, 승 투마킹 내지는 승무 투마킹 내지는 단독 무승부까지 가능한 경기로 보고 있습니다. 이런 경기에서 강팀의 승리를 마킹 해가지고서는 승무패에 접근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발상을 바꿔서 맨유를 과감하게 3마킹으로 부러뜨린다거나 아니면 단독 무승부를 간다거나 이러한 마킹 전략이 필요해 보입니다. 자, 5경기 역시 사우스햄과 현재 20, 그 다음에 풀럼이 랭킹 12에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이 경기 역시도 개인적으로 봤을 때 마카오 핸디는 무핸디, 그러니까 객관적인 전력은 풀럼이 우세하지만 어느 팀이 이겨도 이상하지 않는 경기. 이 경기는 비록 사우스햄이 현재 최하위 22 바닥을 찍고 있지만 이 경기 과감하게 저는 무승부, 단통 무승부를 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6번 경기 오사수나와 알메리아. 오사수나는 현재 랭킹 10위에 랭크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알메리아가 14위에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이 경기도 보시면 알겠지만 오사수나가 마이너스 0.25, 그러니까 알메리아 14위 상대로 0.25 핸디라면, 홈에서 0.25의 핸디라면 이 경기는 오사수나의 일방적인 승리를 보기 어렵습니다. 왜 그러냐면 현재 투표율이 66%, 그 다음에 무승부 21.5%, 12%, 그 다음에 배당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당이 1.86의 정배당을 받고 있고, 무승부가 3.25, 3.30. 이 경기는 제가 봤을 적에 약간의 이변 소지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단통 패를 보고 있고, 마킹의 여유가 있는 분들은 승패 내지는 단통 패, 개인적으로 승패를 보고 단통 과감하게 한다면 단통 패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 알메리아 상대로 오사수나가 일방적인 승리는 가져가기 어려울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비아레알과 빌바오, 현재 비아레알은 현재 랭킹 5위에 랭크가 되어 있고, 빌바오 현재 7위입니다. 이 경기 역시 핸디가 0.25, 그러니까 이기기만 하면 비아레알은 현재 이 배당값 1.99를 먹을 수 있는 경기고, 빌바오 입장에서는 이기면 먹고 무승부시 50%의 배팅금을 환급받을 수 있는 경기. 이 경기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런 어려운 경기는 단통 무승부를 추천하겠습니다. 단통 무승부 이 경기 역시. 자, 그 다음에 8경기 레알 마드리드와 헤타페 경기. 레알 마드리드가 현재 3위, 헤타페가 15위를 보여주고 있지만 이 경기는 더비 사이드로서 현재 한번 레알 마드리드와 헤타페의 흐름을 한번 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홈에서 11승 4무 1패, 그리고 원정에서 2승 5무 9패, 그리고 직전 레알 마드리드가 22년도와 홈과 원정에서 전부 승리를 가져가고 있고, 역시 상대 흐름. 헤타페는 지금 현재 원정에서 3연패를 당하고 있고, 에스파뇰과 그다음 마요르카, 소시에다드 상대로 이 경기 물론 헤타페하고 레알 더비 사이드지만 저는 이 경기에서 이변을 보는 것은 좀 무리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레알 마드리드의 단통승을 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경기가 셀타비고 현재 랭킹 13위 랭크가 되어 있고 발렌시아가 17위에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이 두 경기는 현재 배당에서 보듯이 홈이 2점대 배당을 가지고 있고 발렌시아도 3.05, 3.10. 이 경기가 상당히 난이도가 있는 경기로서 개인적으로 이 경기는 단통 무승부 또는 3마킹까지 가능한 경기로 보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 단통 무승부 또는 3마킹까지 추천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브렌트포드와 웨스트햄. 브렌트포드와 웨스트햄은 역시 브렌트포드가 현재 랭킹 9위, 그 다음에 웨스트햄이 15위, 그 다음에 마카오 핸디는 0.5. 자, 중요한 것은 랭킹 오사수나도 역시 1.86, 325, 330. 그 다음에 브렌트포드도 1.86, 325, 330. 서로 동배당을 받고 있지만서도 문제는 마카오 핸디가 오사수나는 마이너스 0.25고 브렌트포드는 마이너스 0.5라는 비교적 격차 있는 핸디를 받고 마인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서는 브렌트포드가 직전 흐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홈에서 <clears throat> 브렌트포드가 현재 보시게 되면 웨스트햄과 상대 시 3승 0무 1패, 웨스트햄보다 훨씬 상성에서 앞서고 있고, 그 다음에 직전 경기 리버풀 원정에서 한번 패한 바 있고, 그리고 웨스트햄은 홈에서 맨유를 1대0으로 이긴 바 있지만 충분히 브렌트포드가 웨스트햄을 상대로 승리를 가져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따라서 이 경기는 단통 승을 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나머지 경기는 네 경기는 제가 멤버십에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처음에 승무, 승, 그 다음에 크리스탈 이변 요소가 있기 때문에 승무를 제가 추천드렸고, 맨유 역시 이변을 보고 있습니다. 승무 내지는 단통 무승부를 추천드리고, 사우스햄과 풀럼 무승부, 그 다음에 알메리아 오사수나는 역시 마이너스 핸디가 0.25이기 때문에 너무나 얇은 핸디로서 불안 요소가 있고 승패 투마킹을 치고, 그 다음에 빌바오 비아레알 단통 무승부, 레알 마드리드와 헤타페는 더비 사이즈지만 양팀의 전력차가 심하므로 이것은 단통 레알 마드리드의 승리, 그 다음에 RC 셀타와 발렌시아는 승무패가 다 나오는 경기로서 단통으로 간다면 무승부, 아닌다면 3마킹으로 한번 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브렌트포드와 웨스트햄 단통 승을 추천드리고, 이렇게 10경기를 추천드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보다 적극적인 승부를 원하시는 분께서는 베팅마스터 멤버십으로 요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모두 대박나시고 이번 회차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